SBS.
지난 토요일 경기도 양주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한밤중에 일어난 폭발 화재에 아파트 한 채가 전부 소실됐는데요. 소방당국은 충전 중인 어린이 장난감에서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보고 조사 중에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날에서 취재했습니다. 지난 7일 오전 12시 38분쯤 창밖으로 검은 연기와 함께 거센 불길이 솟구칩니다.
우리 동에 지금 불이 났다 계속 울렸죠. 그때 이미 나와서 불이 나고 있었어요. 유리창 튀쳐나오고 소리가 펑펑 터지고.
나가려고 하는데 문을 열려고 하는 그러니까 벌써 연기가 확 들어와서 나가지 못하고 지금 안에서 그냥 계속 같이 있어가지고.
폭발과 함께 순식간에 타오른 불길에 주민 50여 명이 긴급 대피하고 13명이 구조됐는데요. 불은 약 50분 만에 꺼졌습니다. 당시 출동했던 소방관을 직접 만났습니다.
공동주택이고 그리고 그 시간대면은 이제 잠들 시간이라 아마 다수 사상자가 많이 발생할 것으로 우려돼서 선제적으로 저희가 이제 대응 1단계를 발령을 했습니다. 바로 그 현장으로 투입을 해서 인명구조를 한 상황이었었죠.
자, 화재가 발생한 지 사흘이 지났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전체가 검은 분진으로 덮여 있습니다.
다 그을렸네요.
문 위로 해서 지금 그을음이 상당히 지금 진하게 있거든요. 좀 새까맣게 이게 다 지금 다 그을음입니다. 그을음.
그냥 공기 중에 방치를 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그 내부에 있는 이온 성분들이 다 이제 소진이 돼서 이제 거의 예비 전원으로서 배터리로서의 성능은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전기적인 입력을 가했을 때 그것은 하나의 저항체로 조작을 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반응이라기보다는 발열체로서 작용을 할 수 있는 위험이 큽니다.
현재 경찰과 소방에서는 어린이 장난감 안에 들어있던 배터리 때문에 이번 불이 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더 큰 문제는 이와 비슷한 화재가 다른 곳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미국에서도 유아용 전동차 배터리에서 화재가 발생한 사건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난 9월 인천에서도 유아용 전동차의 배터리가 폭발하기도 했습니다.
위험할 수 있네요.
모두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발생한 화재입니다.
음.
2022년 7월에 저희가 샀거든요. 저희가 충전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불꽃이 튀고 연기가 너무 순식간에 차오르니까 까만 연기가 너무 무섭잖아요.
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유아용 전동차, 배터리가 충전 중에 폭발을 했다는데요.
2014년부터 무려 9년간 국내 제조사에서 판매가 됐습니다. 충전 중에 발생한 열폭주로 인해 화재가 마찬가지로 발생한 겁니다.
이 옷들의 반절 이상은 다 탔었어요. 가방도 없고 뭐 없었어요. 이게 그냥 터져 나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팡 하고.
어린이용 장난감으로 분류가 되지만 폭발 화재 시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데요.
정말 불꽃이 이만큼 났어요. 방 하나를 전소시킬 만큼 불꽃이 났으면 애가 타고 있었으면 애는 답이 없어요.
아, 그렇네요.
이거는 진짜로 너무 위험한 거예요.
자, 해당 업체 홈페이지를 확인해 봤는데요. 화재가 발생한 두 제품 모두 KC 인증을 받았습니다.
KC 인증이라고 해서 모든 제품이 다 양품이다라는 규정은 아니고요. 인증을 받은 그대로 생산을 해서 납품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제품에 대한 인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불량, 그 부적합품이다, 그 다음에 양품이다에 대한 기준은 생산을 하면서 자체적으로 그 제품에 대한 성능 시험 기준에서 갈리고요.
자, 2018년부터 시행된 어린이 완구 안전 기준에 따라 리튬 배터리에 대한 규정이 마련됐지만 이전 생산 제품에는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소방청에 따르면 리튬이온 배터리에 의한 화재는 2019년 51건에서 23년 179건.
배터리 자체가 아무래도 뭐 어느 제품이나 마찬가지지만 뭐 완벽한 제품은 있을 수 없고 불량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사용자의 사용 방법에 의해서도 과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해당 화재의 원인이 그 장난감 배터리에서 시작됐다라는 게 밝혀진다면 제조물 책임법에 따라서 제조사에서 적어도 60%에서 80% 정도의 책임은 배상하도록 결론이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문가는 화재 예방을 위해
전기 제품을 사용하고 나면 배터리는 항상 그 전기 제품에서 분리를 시켜 놓으시고요. 사용하지 않더라도 주기적으로 만충전이 아닌 한 70%에서 50% 사이 정도의 전압을 유지시키시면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시게 되면 안정적으로 조금 더 오래 배터리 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충격에 약한 리튬 이온 배터리, 누적된 충격으로 쉽게 폭발할 수 있습니다. 사용과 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